Play our love theme tonight. My love's here. It's not dream tonight. It's been oh so long. Dance to our love song. Play our love theme tonight. My love's here. It's no dream tonight. It's been oh so long. Dance to our love song. Play our love theme once more. Make her feel what she felt before. While the lights are low, let the music flow. And I just know the melody that made her mind will be the melody that keeps her close to me. So play our love theme again. Touch her heart, touch her soul again. Once we sip that wine, her lips will welcome mine. And I just know the melody that made her mind will be the melody that keeps her close to me. So love theme, let it play. Play our love theme tonight.
어, 유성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
어, 꼭 잘 살아라. 행복해.
유성아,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 축하해. 아, 유성아, 못생긴 놈이 제일 먼저 간다고 축하한다. 바람 피지 말고 오래 살아라.
어, 유성아 결혼 축하하고 싸우지 말고 잘 살아.
잘 살아라.
어, 유성아, 예지 언니 결혼 축하하고 오래오래 잘 살아. 축하해.
축하해. 예지야 결혼 축하해.
유성이 형 결혼 축하드리고 바람피지 마세요.
예지야, 서로 안지 이십 년도 넘었는데 이렇게 결혼하는구나. 너무 축하해. 잘 살아.
예지야 너무 예쁘더라. 행복하게 잘 살아. 유성이도 축하해.
예지야 결혼 축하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
예지랑
예지, 예지 유성 결혼 잘 살아.
축하해. 행복해.
예지야, 유성아 결혼 축하하고 나처럼 애 셋 낳아라. 화이팅!
유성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된다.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
누나 화이팅.
어, 유성 예지 누나 결혼 너무 축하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잘 만났던 것처럼 결혼 생활도 예쁘게 잘 했으면 좋겠어. 응원할게.
축하, 축하합니다.
유성아 반찬 투정하지 말고 잘 살아. 화이팅!
행복해라. 싸우지 말고.
행복하세요.
결혼 축하해.
축하한다 둘 다. 잘 살아.
아, 예지 언니 원래도 예뻤는데 오늘 너무 예뻤고 유성이도 너무 멋있었어요. 두 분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언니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언니 안녕. 언니가 시집 갈지 몰랐는데 노처녀 안 되고 시집 가서 정말 다행이야. 유성 형부랑 행복하고 예쁜 아이들 많이 나, 낳아서 평생 알콩달콩 잘 살길 바랄게. 축하해.
결혼 축하해.
예지야, 유성아, 행복하게 잘 살고 예쁜 애기 낳으면 이모가 많이 봐줄게. <laughs>
우리 예쁜 유, 예지, 그다음에 씩씩한 유성이 행복하게 잘 살고 항상 꽃길만 걷길 바랄게. 무지무지 행복해라. 결혼 축하해.
유성이, 예지 축하한다. 건강, 행복 필수 알지? 잘 갔다 와. 신혼여행 재밌게 보내고 와.
결혼 축하해.
어, 오늘 유성 예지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살아가는데 어려움과 또 깊은 일 슬픈 일 다 있겠지만 그래도 서로 의지하고 서로 사랑하고 어떤 일이든 서로 간에 얘기해서 얘기하고 의견을 나눠서 같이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다. 혼자만이 살아갈 수 없는 사이다. 가정도 마찬가지고 응? 예지가 더욱더 잘하고 있고 있지만 유성이도 같이 잘하고 예지가 더욱더 그 유성이를 유성이하고 같이 잘 의견을 맞춰서 했으면 좋겠다. 아이고 오늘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하고 예지, 유성이 사랑한다.
예지야, 유성아, 사랑해. 어, 이렇게 둘이 만나서 이렇게 오늘 결혼식을 치르게 되니까 정말 어, 너무너무 기쁘고 앞으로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정말 서로 배려하고 감사하며 늘 서로 어? 사랑하며 그렇게 예쁘게 살아가길 바란다. 사랑해.
유성아, 예지야, 사랑해.
세 명 이상도 괜찮아. 애들 많이 낳고 열심히 뒷바지, 뒷바라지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라. 지지고 볶고 파이팅!
행복하고 열심히 예쁘게 살아라. 사랑한다. 유성아, 예지야.
나도
유성아, 예지야, 사랑한다.
사랑한다.
파이팅!